<laughs> 돌고 돌아서 결국 다시 정령산이야. 이 유령 늪에서 허송세월을 보내기만 하고 이게 뭐냐고! 시간이 많이 흘러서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노숙이라도 해야 하나? 황무지에서 깨어난 이후에는 괴로운 일은 잊고 새 출발하자고 다짐했는데 이대로면 그냥 떠돌이 노숙자 신세잖아! <laughs>
고민을 잊고 새 출발하는 나를 상상해 본 적 있지 않으세요?
어?
현재 자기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어디서 나는 소리지? 이쪽인가? 풀숲이 우거져서 지나가기가 힘드네.
그런 분들에게 저희 엘프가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모나티엄 취업 패키지! 저는 취업 담당관 로네입니다. 절대 스파이가 아니에요.
엘프? 처음 들어보는 녀석들인데?
자율 출퇴근제, 누워만 있어도 되는 업무 강도, 사 대 보험과 복지제도. 그야말로 꿈같은 일자리예요. 모나티엄 드림이라고 할 수 있죠.
말도 안 돼! 저러면 뭐가 남아?
어, 누가 질문하셨죠? 뭐, 아무튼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엘리아스에 불시착한 저희에겐 여러분 같은 정령이 큰 도움이 되거든요. 말 그대로 여러분만 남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불시착? 엘프도 나처럼 엘리아스 외부에서 온 건가? 너무 조건이 좋아서 의심스럽긴 하지만 어쩌면 두 번 다시 안 올 기회일지도 몰라. 나! 나 할래!
고, 고위 정령이 나타났어요. 다들 도망가세요.
음, 뭐야! 왜 다들 도망가는 거야?
강력한 능력을 지녔다는 고위 정령. 저희 엘프에게는 적대적이라고 들었어요. 저에게 무슨 짓을 하려는 거죠? 저, 저는 무고한 불법 취업 알선 브로커에 불과하다고요.
아니, 다른 건 아니고 그 취업 패키지 말인데.
아, 죄송해요. 사실 브로커라는 건 거짓말이에요. 스파이였어요. 정령들 잘 꼬드겨서 발전소라도 돌려보자고 시장님이 시키셨어요. 시장님 방으로 가는 엘리베이터 비밀번호는...
진정해봐! 나 고위 정령 아니라고!
네? 네? 고위정령이 아니라고요? 고위정령도 아니면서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요? 그쪽 때문에 하급 정령들이 다 도망갔잖아요.
그건 네가 고위 정령이 나타났다고 호들갑 떨어서 그런 거잖아!
그, 그건 저희랑 비슷한 형태의 정령은 보통 고위정령이라고 들어서... 아, 따져봐야 뭐하겠어요. 이미 벌어진 일인데. 오늘 할당량 채우기는 글렀어요. <laughs>
할당량?
네, 하루에 정령 셋은 물어와야지 감봉이 안 된다고요. 발전소에 있는 노동직 정령들에게 친구 추천 이벤트를 받아서 보충했는데 이제 그것도 부족한 마당이라 현장에서 영업 중이에요.
그럼 나랑 계약하자!
네?
나랑 계약하자고! 어차피 할당량 채워야 한다면서!
저희는 정령만 구하는 건데요. 고위정령 아니라면서요.
난 그러니까... 그래! 어둠의 정령 시온이라고 해!
어둠의 정령? 당신이요? 어둠의 정령들은 꽤 무서운 존재들이라고 들었는데 당신은 전혀 그런 느낌이 없어요.
내 모습을 봐. 딱 봐도 어두워 보이지 않아? 다크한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아?
그러고 보니 노숙자처럼 꼬질꼬질한 게 어둡다면 어두워 보여요. 아무튼 저도 급했는데 잘 됐네요.
된다는 거지? 그럼 나 거기서 살아도 되는 거야?
아직은 아니에요. 일단 저랑 면접을 한번 보셔야 해요. 사실상 정답은 정해진 시험이니까 눈치껏 대답만 해주시면 돼요.
음, 어렵지 않은 건가? 알겠어.
좋아요. 그럼 첫 번째 질문. 시온 씨의 고향은 어디죠?
내 출신 지역? 아, 그거는 유령 늪에서 왔다고 해야 되겠지? 그런데 괜히 또 그런 말을 했다가 그 낯뜬 꼰대 유령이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닐까? 아공간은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게 됐지만 또 걸리면 나한테 더 심한 일을 할지도 몰라. <laughs> 그냥 솔직하게 대답하자. 내 진짜 출신지를. 난 유령 늪이 아니라 사실 저 먼 곳에서, 그러니까 나는
땡.
어?
응답 시간을 초과하셨네요. 모범 답안은 내 마음속의 고향 모나티엄입니다. 였어요.
뭐, 뭐야? 내 출신지 묻는 건데 모범 답안이 어디 있어?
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사실상 정답은 정해진 시험이니까 눈치껏 대답만 해주시면 된다니까요.
아, 알겠어. 다음 질문은 뭔데?
두 번째 질문은 더 간단해요. 시온 씨는 어떤 종족인가요?
뭐? 난 아까 어둠의 정령이라고 말했...
땡! 모범 답안은 내 또 다른 아이덴티티 엘프입니다. 였어요. 자, 세 번째 질문 갈게요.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흠, 너의 패턴 모두 파악했다. 보나마나 이번에도 엘프가 어쩌고 하는 대답을 하면 되겠지? 무엇이든 던져보라고! 세 번째는 당하지 않는다!
물에 끓는 점 온도와 어는 점 온도를 합한 숫자는 몇일까요?
갑자기 왜 진짜 문제를 내는 거냐고!
삼, 둘, 하나.
아, 기다려! 그 정도는 나도 안다고! 백이잖아! 백이야!
땡! 틀렸습니다. 이백십이 더하기 삼십이니까 이백사십사죠.
이야, 지금 장난하냐? 어떻게 그게 그렇게 되는 건데? 음, 뭐 이런 거지 같은 문제가 다 있어!
아쉽지만 시온 씨는 화이트 칼라에 진입하실 수는 없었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면접 점수가 너무 낮으면 블루 칼라 직군에 들어갈 수 있어요.
블루? 파란색 옷을 입고 하는 일인가? 뭔 소린지 모르겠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광고 문구보다는 힘든 일이겠지만 그래도 할만할 거예요. 시민권도 당연히 발급되고요.
블루 컬러? 이름이 좀 약해 보이는데 다크 블루 컬러 같은 건 없어?
다크 블루? 블루 칼라 직군에서 가장 힘든 일을 말하는 건가? 음, 뭐, 정 원하신다면 그렇게 해드릴 수도...
뭐야, 그런 것도 있는 거야? 그, 그럼 그걸로 할래!
정말요? 우와, 진짜 용감한 분이시군요. 지원하는 분이 아무도 없었는데 시온 씨 덕에 보너스를 타서 월말에 돈가스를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아무도 지원하지 않는다니. 보나마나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대단한 일이겠지? 앞으로 영겁의 시간 동안 그 다크 블루함에 날 묻어두겠어! <laughs>
저, 정말요? 종신 계약하시려는 건가요? 이런 분이 엘리아스에 계셨다니!
더 이상 말은 필요 없다, 엘프. 이 다크 정령 시온을 다크 블루 커리어로 안내해라!
네, 당장 안내해드릴게요.
어서 오세요. 모나티엄 이십오입니다. 아...